야.
알람을 9시 50분에 해놔야 되겠다.
아우, 맛있는 냄새. 알람?
어.
그랬지? <laughs> 우리 요거다. 수서 가는 거. 10시 3분.
320 맞나?
어어어어.
10.
야, 도미야, 고맙다. 네 덕분에 우리가 기차 타고서 천년 서울 간다. 12B 여기 23B.
12, 13B, 14.
어, 우리 24.
별로 많이 안 떨어지네.
어, 바로 붙었는 자리다. 하품하는 건 넣어야지.
아버지 전화해라. 실수를 덜 할 수도 있다.
맞나?
이거 찍어?
처음 본다.
어, 나도. 빈자리. 아주 시원해.
우리 지하철 타고 가는 거야?
아니야, 나가야 된다.
근데 5번 출구로 나가야 된다, 밖으로.
저쪽이잖아. 5번 출구는 저쪽 비는데 왜 일로 와?
이거 5번 출구 해놨던데.
진짜? 아, 맞나?
나오는 길은 약간이 5번 출구.
어, 가자, 가자. 서울 도착했어요.
이래갖고 맨날 어? 서울에서 차를 못 타는 거야, 내가.
그래.
어?
1412번. 자, 오늘 첫 경험.
버스 타는 첫 경험이야?
어.
두 명이요. 네.
야, 미쳤나 이거야? 사람도 많이 가는데 따라가면 되겠다.
글로 가는 거야? 아. 가시오. 리르. 가자.
나갔어.
아니야, 얘는 멀리 다 갔기 때문에.
<laughs> 원장님처럼.
보다 그 더 잘 보이는 자리래 우리가 있는 게.
어.
야, 동네 저거잖아, 호수잖아.
한 시간이다.
어, 어.
3.6km면은.
요 밑으로 걷나?
어, 밑으로.
야, 내
어.
성경 밥 먹었다, 그때는.
아, 나 쌈밥 먹고 싶다. 쌈밥
야, 여기도 가을이 왔네.
여기 벚꽃 필 때 진짜 예쁜데.
어.
저 자는 뭐야?
쟤 지금. 어.
그러니까 옛날 우리 어릴 때 사촌 집에 오면 무궁화호?
20% 할인해주면, 20% 할인해주면 4,500원에 900원을 깎아.
응. 응.
저거지 사실 우리가 엄청
아, 이쁘다. 이거 그림 그려야 되겠다, 은정아.
내가 지금 사진 또 찍고 있다.
와.
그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빛깔이 내가 선글라스를 껴서 그랬나? 왜 이렇게 아름답노?
아니, 아름답다.
높다.
어. 여기서 한눈에 다 보이니까. 재미난다.
신난다, 신나.
서울 오니까 좋네.
좋아, 석촌호수도 좋고 친구도 좋고.
야, 코 조심하자. 코. <laughs>
아니야, 뭐 한 시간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아. 하나, 둘, 셋. 여기 진짜 벚꽃 필 때 예쁘겠다, 그치?
그리고 낙엽 좀 덜 떨어졌을 때도 예쁠 것 같아.
응. 정말 이렇게 따뜻할 수 있는 거가. 어?
야, 60이다 이제.
응.
60도 안 됐는데 아직.
아, 니는 참아.
여기가 송리단길이지?
맞아, 맞아, 맞아. 와, 사람들 많네.
아이템 고르고 있나?
난 이게 콕 이게 돼갖고. 어, 아까 도착해갖고, 아, 지금 점심 먹으려고 들어왔다. 그 집에 전화하니까 엄마가 안
어둡네. 차라리 이거 밝은 게 훨씬 낫다. 네.
네.
좌회전에서 저 끝에 큰 가야. 그 있잖아, 여행 가잖아. 그럼 특히 베트남. 거야.
뭐 찍어야 되나?
응.
찍히는 거 맞나?
도미자? 시키는 거 아니야?
사진도 찍고.
아, 저 밑에 그거 있는 거.
왜 어머니한테
먹거리 많고.
현위치가 어딨노?
현이치.
여기잖아?
어. 야, 서울에 와가 잠실 이런 데도 와가지고 참 보네. 나 처음이다. 너가 봤나?
아니. 처음이네. 나 올림픽공원 언제 마음에 안 들었지. 그래갖고 내가 재아 소개해 주려고. 재아랑 같이 만나서 세 명. 재아 네 마음에 들면 니 해라 하면서 <laughs> 나는 키 작아서 싫다 하면서 이랬는데.
니에라.
애긴 같다 그치? 걸어오니까 좋네. 괜히 차 타고 와갖고 자 지하로 도쿄 하는 거보다 그자.
응.
서울 먹어야지. 대구 보다가 되게 예쁜가. 싫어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다. 다른 것도 많은데 그치? 우리가 여기 가기 위해서 일로 가는 거다 그치?
야.
안경 꼈는데 떨어졌는데 이 코 있잖아. 이렇게 코하고 눈 위에 이렇게 떨어진 거야. 이렇게 안경을 껴놔놓으니까. 그래서 갑자기
어.
가족으로 갑자기 그잖아. 솔직히 공연하려 하려고 하다가.
오.
뭐야?
오. 자, 왔어요. <laughs>
뒤에 가지 말고 니는 앞에 온나 좀.
좀 머리 좀.
어.
그래. 야, 아까 모자 쓰가 머리가 다 눌렸는데.
괜찮아.
네.
제가 지금 이거 무아인자 케어해주는 제품이니까 한번 더 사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집에 있는 오일을 꼭 에센스 섞어서 사용해 주시는 게 노화 예방에 좋습니다.
얘랑 같이?
얘는 근데 이 자체로 오일이 이제 처방이 된 제품이에요.
아, 돼 있었어.
네네.
오.
노란 항산화 오일이 들어있어가지고 이 하나의
오.
자, 3, 2, 1. 네, 시간 되셨습니다. 네. 자, 3, 2, 1. 네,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
아, 이거 그냥 주는 거예요? 와! 네 장 있네.
내장.
네. 네 장, 네 장. 이거 우선 네 개.
<laughs>
뭐야? 거꾸로야? 손으로 하면 된다.
좋아? 어, 됐어.
비는 하늘에서요 하다 바람
남겨진 자의 고독, 그리고 그 남자들이 왜 노래방에서 많이 부르잖아요. 기다리는 아픔. 자, 남자들 준비하세요. 네, 갑니다.
긴 침묵 속에서 헤매이던 날들 가슴을 비우고 힘겨웠던 지난 날 누가 지키랴.
어떻게 힘을 많이 줬는지. 아, 자, 기왕 뭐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노래하는 거니까 계속 노래를 같이.
부드러운 꽃향기처럼 가까이 다가와서 아프도록 마주보며 사랑으로 나를 부르네. 이 시간이 지나면 이제는 잊혀져갈 꿈으로 남으리 영원히. 기약없는 이별 뒤에 찾아와 추억의 서로 만나기에 미워할 수 없는 그댈 지우며 눈 감은 내 가슴에 눈물이 사람들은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네. 나는 지금 홀로 남아서 어쩌면 그댄 벌써 알고 있어 그토록 사랑해 사랑해 외롭게만 하는 You make me You make me bounce. Oh, oh, oh.
고맙다. 같이 행복한 시간을 같이 해줘서 고마워요. 잘 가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